네, 아, 변수의 유효 범위에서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함수가 실행될 때마다 스택이라는 영역에서 메모리를 사용하고 함수가 소멸되면은 어, 함수 안에 있던 local 변수들이 다 사라진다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특히 이 중에서도 어, 변수 중에서도 local variable, 지역 변수라는 것과 전역 변수, global variable, 요 두 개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잘 구별하실 수 있는 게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범위에 따라서 변수를 지역 변수냐, 그 다음에 전역 변수냐, 뭐 빌트인이냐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함수 안에 또 다른 함수도 우리가 설, 어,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그 변수의 영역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local variable과 global variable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어, local global variable은 음, 전역 변수의 값을 함수 안에서 바꾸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러려면 이제 에, 글로벌 변수를 읽기, 그, 어, 그 다음에 쓰기 하는 거에 따라서 좀 문법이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예제를 보는 게 가장 쉬워요, 여기는. 자, 먼저 local과 글로벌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게요. 어, 글로벌 변수는 어, 메인 프로그램에서 실행된 겁니다. 우리가 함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main body, 메인 프로그램이라 그랬잖아요. 메인 프로그램 쪽에서 정의된 변수를 우리가 global variable, 전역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예제에서는 지금 my underbar price가 대표적인 전역 변수고요. total underbar price도 전역 변수입니다. 지역 변수는 뭐냐? 지역 변수라는 거는 함수 내부에서 정의된 변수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price라는 것도 어, 지역 어, 변수가 되고요. tax underbar rate라는 거, total이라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이 함수 내에서만 유효한 지역 변수입니다. 어, 함수가 이게 실행되는 동안만 스택에 메모리 공간을 할당을 받, 받잖아요. 그래서 함수가 실행되는 동안만 price, tax, rate, 그 다음에 total 이런 애들이 살아 있고요. 함수가 사라지게 되면 메모리에서 흔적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지역 변수라고 부릅니다. 요 지역에서만 유효한 아, 변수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함수 내부에서는 글로벌 변수를 어, 접근이 가능해요. 값을 읽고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령 여기에서 보면은 my underbar price가 요 함수 내부에서 정의되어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근데 my underbar price는 어디에서 정의가 되어 있냐 하면 main body에 정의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함수에서 글로벌 변수인 my underbar price를 읽고 사용하는 거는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하지만 요 메인 함수 쪽에서 지역 변수를 접근해서 사용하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죠.
네, 코드를 실행을 해보면 가격을 입력을 하면 그거에 대한 세금 어, 전체 세금 포함된 가격이 계산되는 프로그램이죠. 보면은 myPrice가 어, 전역 변수이죠. 메인 하든 main body 쪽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 함수 안에서 그거를 가져다 쓰는 게 이제 가능하죠. 네, 반면에 요 main body 쪽에서 함수 안에 정의되어 있는 total이라는 변수를 출력을 할, 아, 읽, 읽으려고 하면 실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실행이 됩니다. 왜냐하면 파이썬은 한 줄 단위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파이썬이 이 줄, 이 줄을 실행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total을 읽을, 읽고 가, 어, 사용하려고 하는 순간 name total is not defined라고 돼 있죠. 자, 이게 근데 당연합니다. 그 왜냐하면 이 함, 여기서 우리가 함수를 호출을 하잖아요. 이쪽에서 calculate underbar tax를. 그러면은 이거 이 함수 이름을 만나는 순간 점프를 뛰어서 여기가 실행이 되죠. 이 함수 부분이 함수가 실행되는 동안에는 total이라는 변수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거잖아요. 함수가 끝나면은 total이라는 변수가 사라지죠. 그 다음에 요 프린트 문으로 내려오는 순간 이미 total이라는 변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그걸 이제 main body 쪽에서 요 메인 프로그램 쪽에서 total을 출력하려고 하니까 아, 지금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뭐 마찬가지 예죠. 여기서 보면은 요 함수 안에 지역 변수 local variable로 price가 잡혀 있는데 그걸 어, main body 쪽에서 지금 사용을 하려고 시도를 하니까 에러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요 어, 함수에서 글로벌 표시 없이 함수 안에서 글로벌 표시 없이 전역 변수 값을 변경하려고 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볼게요. 자, 요 코드를 지금 실행을 시키면요. 요 부분에서, 그죠? 여기까지는 실행이 됩니다. 백 입력하는 것까지는요. 입력이 됐는데 어, 지금 함수 안에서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 문장에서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죠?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아, unbound local error라고 돼 있죠. local variable my underbar price가 assign 되기 전에 reference 됐다. 뭐 이런 에러가 지금 어, 발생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어, my underbar price라는 게 요, 요 body main 함수 쪽에서 지금 어, 사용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녀석을 여기에서 그 값을 바꿔주려고 우리가 시도를 하니까 아, 값이 시, 아, 바뀌어지 아, 바뀌어지 아, 바뀌어질 수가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함수 안에서는 어, global variable을 읽을 수는 있는데 그 값을 바꿀 수는 없게끔 파이썬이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뭐 왜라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글로벌 변수를 함수 안에서 값을 막 바꾸는 게 에, 프로그래밍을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경우에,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 글로벌 변수는 하나인데 그거를 각기 다른 사람이 자기가 만든 함수 안에서 막 값을 바꿔주게 되면 이걸 나중에 다 합쳐가지고 돌릴 때 아, 예기치 못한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 좋은 프로그래밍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서 함수 안에서 전역 변수의 값을 바꾸는 거를 이렇게 예, 아예 못하게 지금 막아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요거를 가능하게, 결국 요거 때문에 에러가 나는 거예요. 이게 값을 못 바꾸기 때문에 my underbar price를 이걸 가능하게 하려면 예외가 있는데 뭐냐면 요렇게 요 위에다가 글로벌이라는 걸 표시해 주고요. my underbar price를 적어줍니다. 한번. 이러면 문제가 해결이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아까 그 my, 어, 함수 안에서 global variable 값을 바꾸는 건 좋지 않은 프로그래밍 습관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백 퍼센트 틀린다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프로그래머가 "야, 나 이거 my underbar price가 로컬 변수가 아니라 글로벌 변수인 거 알아. 아는데 값 바꾸는 거 내가 책임지고 할게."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글로벌인 걸 내가 아니까 알고 값을 바꾸는 거니까 그냥 허락해줘 라고 파이썬한테 양해를 구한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함수 안에서 전역 변수 값을 바꾸는 건 허락은 안 되는데 예외적으로 글로벌이라고 위에 전역 변수 이름을 한번 적어주게 되면 파이썬이 허락을 해주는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은 프로그래밍 어, 습관은 아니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왜 안 좋은 습관이냐고 하면 이거 지금 요 코드 돌아가거든요. 에러 없습니다. 잘 동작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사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를 우리가 한번 어, 보죠. 자, 요 코드는 지금 동작을 하는 게 왜 동작을 하냐면요. 여기 my underbar price는 이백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글로벌 변수 값을 함수 안에서 못 바꿔준다 그랬죠. 그죠? 근데 my underbar price는 여기 있는 걸로 여기 있는 지금 글로벌 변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my underbar price가 얘가 이제 전역 변수이죠. main body 쪽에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my underbar price는 이 함수 안에서 정의해 놓은 어, 지역 변수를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my, 이 my underbar price와 이 my underbar, underbar price는 전혀 다른 겁니다. 아래쪽은 메인 함수 쪽에서 메인 바, 메인 프로그램 쪽에서 메모리에 잡아놓고 쓰고 있는 변수 이름인 거고요. 이거는 이 함수가 실행되는 동안에만 스택에서 이, 마모, 이 함수에게 메모리를 이제 쓸 수 있게 해주잖아요. 고기 영역에 my underbar price라는 새로운 local variable을 생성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사, 아, 상황입니다. 근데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이게 똑같으니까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 코드는 문제없이 돌아는 가지만 아, 좋은 프로그래밍 습관은 이제 아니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첩 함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 중첩 함수는 함수 안에 또 다른 함수를 이렇게 예, 정의를 하는 형태입니다. 이게 가능해요, 이게. 어, 대신에 indentation은 잘 해줘야 되죠. 왜냐하면 파이썬에서는 indentation으로 블럭과 블럭 간의 어떤 그 상하 관계, 에, 그 hierarchical한 그런 수직 관계에 대해서 어, 정의가 되니까요. 그래서 define outer 함수를 만들어 주고요. outer underbar 함수 밑 안에 inner underbar 함수를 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변수 이름에 대한 좀 뭐 생각해 볼 만한 이슈가 있죠. 가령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메시지는 inner 함수 쪽에 있는 지역 변수를 잡아놓은 거죠. 그죠? 요렇게요. 어, 반면에 요 name이라고 하는 거는 어, 요 바깥쪽 함수 쪽에서 파라미터로 넘어온 변수 이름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프로그램은 여기서부터 실행이 되죠. 실행이 돼서 인풋을 어, 받아서 인풋을 지금 소영이라고 입력을 했죠. 그러면 my underbar name이 소영이니까 outer 함수니까 여기로 가서 name이 이제 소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name이 소영이고 요 inner 함수 입장에서는 자기의 바깥쪽에 있는 함수에 있는 변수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hello 소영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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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urn 어, inner underbar 어, function으로 한 번 더 안쪽 함수를 호출을 해주고 있네요. 자, 지금 이 코드를 지금 다시 보니까 약간 좀 특이한 구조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my name에서 outer function을 호출하죠. 어, my name에다가 뭔가를 입력을 해서요. 올라왔죠. 여기로 올라왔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실행을 얘는 함수가 정의된 부분이니까 실행을 하지가 않죠. inner underbar function이라는 게 호출될 때 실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프로그램의 실행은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outer underbar function이 호출돼서 여기로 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바로 return이 실행이 되죠. 그죠? return이 실행이 돼서 inner underbar function을 호출하게 됩니다. 그러면 함수를 찾아서 inner underbar function 여기로 가서 얘를 실행시키는 거죠. 요 두 줄을. 그죠? 두 줄을 실행을 하고 inner underbar function이 끝나면 이제 return이 되는 거죠. 그래서 return이 돼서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와서 코드가 이제 끝나는 형태가 되죠. 약간 좀 의도적으로 좀 예제를 좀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좀 복잡하게 예, 만든 케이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프로그래밍이 순서가 실행이 되는지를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는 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쪽 함수에서 바깥 함수의 변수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걸 여기서 여러분들이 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쪽 함수에서 바깥 함수에 있는 name이라는 변수가 아, 접근 가능한 존재다. 왜냐하면 바깥쪽 함수가 지금 먼저 실행이 되고 메모리에 잡혀져 있는 상황에서 안쪽 함수를 여기서, 여기서 호출했을 때 안쪽 함수가 메모리에 이제 스택에 잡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바깥쪽 함수의 name은 이미 메모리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걔를 가져다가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안쪽 함수에서 non-local 표시 없이 바깥 함수의 변수값을 변경하려 하여 에러가 발생한다. 이거 앞에서 우리가 글로벌의 관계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함수와 메인 프로, 메인 프로그램과 함수의 관계에서 우리가 글로벌을 써서 값을 바꿀 수 있게 했다면 함수 안에 중첩된 함수에서는 얘를 우리가 non-local을 표시를 해서 해야지만 아, 값을 바깥쪽 함수의 메시지 값, 어, 변수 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코드를 실행을 시키게 되면 자, 이름에다가 우리가 소영 young를 입력하면 에러가 발생을 하죠. 왜냐하면 어, unbound local error, 그래서 뭐 local variable name이 assign 되기 전에 사용되려고 했다, 뭐 이런 에러 메시지가 앞에서 글로벌을 주, 주지 않았을 때 발생했던 에러와 똑같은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안가, 안쪽 함수에서 바깥쪽 함수에 정의된 name이라는 변수 값을 지금 바꾸려는 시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파이썬한테 알려주죠. 야, 이거 내가 여기 local 아닌 거 알아. 그래서 non local이라고 하고요. name하게 하면 파이썬이 이제 우리한테 허락해 주죠. 아, 안쪽 함수에서 바깥쪽 함수를 바꿔주는 걸요. 소용 하게 되면 얘가 이제 문제없이 이렇게 하면 동작이 되죠. 결국 앞에서 우리가 글로벌과 local 변수의 관계, 그랬을 때 이제 글로벌 이름을 붙여서 reserved word를 붙여서 어, 그 지, 아, 전역 변수에 대한 값을 함수 안에서 바꿔줄 수 있었잖아요. 그거와 지금 같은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